어, 오늘은 열왕기상을 이어서 읽었는데요. 아, 이걸 읽는 게 의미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정말 최악의 이야기, 혼란과 폭력의 역사의 기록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도 전지적 작가 시점에서 신의 관점에서 이 혼란과 폭력과 어지러운 시대를 어떻게 바라볼 수 있는지를 좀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 열왕기상에 나와 있는 이 솔로몬 왕 이후에 유태인들의 어, 국가의 혼란은 그야말로 막장 드라마로 이어지는데요. 몇 가지 배울 수 있었던 것은 있습니다. 우선 가장 큰 배움은 신은 악을 심판하는데 그 방법이 선한, 선한 왕을 통해서 악을 심판하는 것이 아니고 악으로 악을 심판한다는 것입니다. 선한 세력이 악을 치는 것이 아니라 악한 세력의 폭력을 통해서 기존 세력의 악한 세력의 폭력이 사라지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인간 사회를 대부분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내용은 인간은 그 어떤 면에서도 절대적으로 선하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한 인간을 이상화하거나 한 인간을 신격화하거나 우상으로 삼는 거는 절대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이것은 정치 지도자나 왕뿐만 아니라 신의 이름으로 활동하는 종교 지도자나 당시 표현으로 하자면 제사장, 예언자 이런 소위 신의 명령을 받아서 신의 이름으로 신이 임명해서 활동하는 사람들마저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이거는 사사기 시대에 나와 있는 이전의 유태인들의 민족 지도자들을 봐도 마찬가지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인간도 스스로를 신격화하거나 절대시, 절대적인 존재로 만들어서는 안 되고 또 우리도 역시 어떤 사람을 신격화하거나 어떤 사람이 절대적으로 옳다라고 하면서 어떤 지도자를 맹목적으로 추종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런 완벽한 인간은 이 세상에 없기 때문입니다. 역사에서 선한 것이 인간이 아니라면 도대체 인간의 역사에서 선이란 것을 어떻게 이뤄갈 수 있는가? 인간이 이토록 타락했다라면 인간의 사회는 어떻게 수가 있는가라는 점에서 아까 말씀드린 이 신의 심판, 신이 악한 세력을 악으로 갚고 악한 세력, 폭력으로 폭력을 잠재우는 악을 허용하는 방식을 통해서 인간의 역사가 그나마 극한의 악으로 달려오지 않고 지금까지 유지되고 있다라는 역사의 운영 원리 같은 거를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유태인들의 막장의 역사를 보면서 배운 점은 인간은 절대 스스로를 신격화해서는 안 된다. 스스로가 백 퍼센트 옳다라고 확신해서는 절대 안 된다라는 것. 한 인간의 삶에서 벌어지는 비극과 혹은 어, 악한 현상들을 통해서 혹은 타인으로 인해서 벌어지는 폭력으로 인해서 어, 삶의 방향이 바뀌거나 혹은 역사의 방향이 바뀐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신이 악을 통해서 악을 치는 방식으로 인간의 삶을 유지시켜주고 그나마 이 사회의 최소한의 선을 유지시켜주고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참으로 힘이 빠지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인간에게 희망이 없기 때문에 이 성경을 통해서 말하는 인간의 구원은 신의 손으로 직접 이루어지는 거라는 생각도 또 듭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가지고서 어, 해보겠습니다 신이시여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유태인들의 역사를 통해서 또 저의 삶을 돌아보고 우리나라의 역사도 돌아보고 제가 살아가는 사회도 돌아보고 또 제가 앞으로 어떻게 이 사회에서 살아갈 수 있을지도 다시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절대로 저 스스로를 좋고 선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게 그런 착각을 고수하지 않겠습니다 다른 누군가가 완벽한 사람이라고 신격화하고 맹목적으로 추종하는 일을 절대로 하지 않겠습니다 특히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신의 이름을 들먹이면서 활동하는 사람들 역시 절대로 그 사람들의 말을 맹목적으로 따르는 오류를 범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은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다시 생각하면서 이 타락한 인간과 막장 인간 사회를 다스리는, 운영하는 당신의 신의 원리인 폭력이 폭력을 잠재우고 폭력이 폭력을 이기고 악을 허용해서 최악의 악을 막는 방식으로 신이 운영하는 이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 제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알려주세요 그리고 계속해서 양심을 통해서 마음을 깨우고 악으로 달려가지 않도록 나 스스로의 제 스스로의 오류를 언제나 인정하고 언제나 반성하는 태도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